천국 3화 녹화를 눌렀습니다. 이번에는 이제 그 굶기줍쇼 출연하셨던 1화에 출연해 주셨던 이제 케넨님, 뭐 딤콤밈님 월드고, 할 일은 첫 번째 동굴 베이스 짓기, 그리고 동굴 베이스 있는 근처에 있는 거미집 철거, 그리고 미저리 토드스툴 코알라펀트 이사까지. 그리고 제가 이 월드에 그 굶기줍쇼 촬영 때문에 왔던 적이 있어서 <laughs> 아주 적절한 의상을 입고 있네요. 빗물님 안녕하세요. 그 동굴 베이스는 아예 없는데 지금 새로 짓는 거예요?
뭐,
아니면은 이사하시는 거예요?
네, 아예 없어요, 지금.
아, 없어요?
네.
<clears throat> 호호.
그 어디다 지을지나 그런 것도 정해주시면 돼요.
센터 쪽을 위로 올리고, 센터 쪽이 어차피 별부름 소환하실 거니까 센터 쪽 빼고 전체적으로 다 밟거든요. 밑, 여기 입구가.
네네.
여기를 센터로 하려면은 좀 밀어야겠네요, 여기를. 허허, 할 일 짱 많은데.
네.
그 광부 모자 하나만 부탁드립니다.
아, 네네.
좋네요. 아, 바로 가지고 계신 걸. 아, 일반 파이핏을 먼 곳에 지을게요.
아, 네네.
엔더서믹을 흡열을 여기다 짓고.
센터 출발. 스킨을 바꿔드릴게요.
네.
동굴이라서 일단 컨셉질 한다고. 아, 이거를 해달라고 하시는 처음이네요. <laughs> 동굴 베이스.
좀 시간이 많이 걸릴 줄 알았는데.
금방금방 해요, 사실.
네.
<laughs> 일단 물 드립시다.
뽕. 네.
아, 됐다.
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겁나 많아. 왜 이렇게 좁게 두셨어요? 오호.
아, 그래가지고 옮기려는 거예요. 이제 수가 많아져가지고 애들 집에서 약간 수용소처럼 돼버리니까.
야, 여기구나. 옮길 장소가.
네, 여기도 옮기려고요.
됐다. 일단 먹어봅시다. 이놈들. 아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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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좋아하는구만. 아주 신이 났어. 거기 대기해주세요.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가자. <laughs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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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짱 귀엽다. <laughs> 가자, 가자. 가, 얘들아. 가. 가자, 가자.
대이동 짱 귀엽네요.
<laughs> 짱 귀엽다, 진짜. 오, 안 돼, 안 돼.
가라. 어, 왜 안 가?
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그, 일로 가, 일로 가, 일로 가.
아니요, 그 벽 하나 뚫어서 나가세요.
아, 네네, 얘만.
그냥 밖으로. 오케이, 오케이. 지금 그쪽에 중간중간에 벽 뚫어놓고 그냥 커트 해야겠다. 가, 가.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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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, 온다, 온다. <laughs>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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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<laughs> 짱 귀엽다.
들어가.
가자, 얘들아. 놀래지 말고 가! 지금 앞차선이 막혀가지고 지금 <laughs> 애들 난리나.
아니, 아니, 들어가는 친구들이 왜 이렇게 소수지? 잠시만요.
<laughs> 야, 밀려간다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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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오, 뭐야, 반대편에서 오는데 뭐야.
<laughs> 아니, 이거 입구를 좀 널널하게 써야 됐을 것 같은데. 어, <laughs> 괜찮겠죠? 터질라 그러는데.
여기서 터지겠다, 진짜. 잠깐만. 밀어 넣어, 푸시맨, 밀어 넣어, 밀어 넣어.
얘들아, 들어가.
이게 중간에 뚫어가지고, 막힌 곳부터 다시 또 진입해서 또 넣고 하면 다 될 거예요.
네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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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가라.
들어가, 들어가. 저 버틴다니까, 저 앞에. <laughs> 제 앞에 있는 애들이 버텨, 자꾸.
이거 좀 널널하게 할까요, 이거를?
아니요, 다 됐어요. 이제 한 번만 넣으면 될걸요. 거의 다 왔어요, 애들.
아, 얘네가 전부예요?
아니요, 한 무리 정도 더 있을 거예요.
아, 네네.
뭔가 병목 현상 너무 귀엽다, 애들. <laughs>
들어가. 야, 나오지 마. 제가 여기서 버티고 있을게요. 너 이 녀석.
들어가.
아니, 뒤에 있는 애들이 놀란 상태로 막아버리니까 애들이 안 가는 건가? 가, 가.
한 번에 밀어넣어야 되나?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한 번에 밀어넣으니까 좀 많이 들어가네요, 그래도.
예. 일단 한 무리 더 데리고 올게요.
나오지 마, 나오지 마, 나오지 마. 네네.
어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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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5마리 나왔어요.
이제 이런 게 썸네일로 쓰이겠네요.
<laughs> 코알라 뒷모습 보는 거.
네. 그, 속된 말로 온도이라고.
온돈이.
<laughs> 온도이.
가.
아, 이거 울타리. <laughs> 이것 때문에 안 가는 건가? 들어가.
잠깐 나가보세요. 바깥쪽으로. 아, 여기가 병목이 너무 심해가지고 애들이 당황하는 것 같다. 들어가. 3마리 넣었고. 다시, 다시. 민족 대이동. 들어가. 마지막이다.
얘네가 전문가요?
네네. <laughs> 밀고 들어가, 그래.
됐다.
그렇지. 됐어. 갑니다. 일단은, 가방은 어차피 작은 데서 나오기 때문에 가방 먼저 깔게요. 자, 시작할까요?
음?
아, 브금 안 켰네. 브금 안 켜서 지금 똥탕 났다.
아, 왼쪽부터 가셔도 되는데? 가방이 그렇게 필요한 게 아니라서. 음. 어.
다 까. 오, 가방 나왔다.
오!
<laughs>
어, 어, 뭐야. 처음 보는 거다.
말바뿌리도 안 돼.
알바트로스. 어.
오호, 비키 모자.
하하. 아하. 괜찮네요.
이 정도, 블루 펌캡이 나오긴 했어요. 이거 필요하셨다고 한 거.
오.
블루 캡이랑.
물론 <laughs> 괜찮네요. 아니, 좋아요, 이거. 굉장히.
이 정도면은 해자입니다.
잘, 네, 잘 나왔네요.
이 정도면은,
잘 나왔네요, 굉장히. 크라프스 하나 딴 것만으로.
수고하셨습니다.
네.
다들 신청하세요. 가방 만들어드립니다, 제가. 오케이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닉네임은 뭘로 적어드릴까요? 뭐 쓰시는 게 뭐라 많아가지고. 케넨으로 할까요?
저 그냥, 유튜브에도 케넨으로 들어갔으니까, kenen0102.
아, 알겠습니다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당당하게 사라지겠습니다. 가방 뽑았으니까.
저, 일 많이 안 시켰죠?
그럴 리가요. 2시간 20분째 2시간 12분째 했는데.
<laughs>